여러분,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직분을 맡기고 일을 맡기실 때 단순히 일의 효율과 성과를 보고 우리에게 맡기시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다른 사람들과 함께 어울리고 주의 일을 함으로써 우리 개인의 인격이 성숙해지도록 하는 것이 바로 주님의 목적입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여전히 교회에서 어떤 일을 하게 되면 자꾸 성과 위주로 가는 경향들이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들, 제가 여기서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교회가 자꾸 이런 식으로 기능을 중시하고 효율을 중시하게 되면요, 결국 그 교회는요, 본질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그러므로 신앙생활을 오래 하면 할수록 우리는 어떤 모습이 나와야 되느냐? 효율을 중시하고 성과 위주가 아니라 인격적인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인격. 바울도 이러한 부분을 우리에게 알려주기 위해서 오늘 본문의 글을 쓴 거예요. 우리가 자칫 잘못해서 성과주의에 빠지지 않도록 쉽게 말해서 효율적이고 성과가 있어야만 하나님의 일이다 라고 생각하는 그런 이분법적인 사고를 경계하라는 차원에서 바울은 자신의 개인적인 상황을 두고 성도들에게 그런 자신의 이야기를 전달한 거예요. 우리가 오늘날 성도들 굉장히 조심해야 되는 게 하나가 뭔지 아십니까? 사람들이 몰려오면 그게 하나님의 일이다 라는 식으로 100% 그냥 마침표를 찍어버리는 그런 생각들이 있어요. 여러분들, 그게 자체가 교만이에요. 하나님이 쓰시는 방법은 그거보다도 같이 어울리는 거예요. 언제 또 무너질지 모르는 거예요. 그냥 그 안에서 든든히 세워져 가느냐가 더 중요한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사도 바울이요, 자신이 선교사, 목회자이지만 동시에 육신을 가진 사람으로서 향수병에 걸린 그 성도에 대해 어떤 모습을 보인 거예요? 애절한 마음, 걱정을 하는 그런, 나도 그런 사람이야 라는 것을 지금 모두에게 알려주고 싶었던 거예요. 믿음이 좋으면 결국엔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서로 격려하고 사랑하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그때 당시 빌립보 교인들이 어땠던 거예요? 여기가 군인들이 상주하는 거리다 보니까 굉장히 여자들을 하대하는 그런 문화가 있었고요. 한순간에 전쟁터에 갔다가 돌아오는 사람들이 예배를 드리니까 어떻게 됐겠어요? 거친 말들이 오갔던 거예요, 예배 끝나면. 근데 바울은 지금 내가 에바브로 디도와 디모데를 이렇게 사랑한다라는 그 부분을 두고 그들에게도 너희도 믿음이 있으면 이렇게 해야 돼 라는 것들을 알려준 것이죠. 그리고 우리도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서로 아끼고 사랑해야 되는 거예요. 믿음 안에서. 내 안에 믿음이 있다면 누군가를 더 격려하고 세워나가야 되는 거예요. 평신도 동역자였던 에바브로 디도가 바울에게 달려온 목적은 다름 아닌 빌립보 교인들이 모아준 그 선교 헌금을 바울에게 전달하기 위해서 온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그가 바울의 목회와 선교 활동을 위해 단순히 물질만 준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그가 어느 정도로 헌신했냐면요, 30절에 보면 이 부분이 자세히 나와 있어요. 돌보지 아니하다라는 말을 원어로 보면요, 팔라몰류오마이인데요, 이것을 직역하면 위험에 노출시키다, 옆에 던져버리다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에바브로디도 이 평신도 대표가 바울을 돕기 위해 이 자리에 왔다라는 것은 곧 바울이 필요로 하는 것들을 채우기 위해서 자기 자신 목숨을 어떻게 했다라는 거예요? 위험에 노출시키고 자신의 인생 모두를 던졌다라는 그런 의미예요. 그러니 여러분들 주님을 보셨을 때 이 바울의 관계와 에바브로디도의 이 관계가 얼마나 아름다운 관계였겠습니까? 그러니 우리도 어떤 사람을 대할 때 어떤 식으로 도와야 되겠습니까?